네 안녕하세요 꾹댕입니다 저희가 오늘 고양이 시체를 발견했는데요 어. 지금 보러 가는... 아이씨 사진다 이씨 아이씨 이제 g t a <laughs> 님 님이... gta님이죠 아 진짜 어딨어요? 아아아 앞으로 가 무서워 나 무서워 아, 무서워 무서워 내가 앞에 있어야 돼. 아, 내가 앞에 갈게 어있어어디있어 어디 있어. 좀만 더가봐 <laughs> 얘, 이 쪽에 있어? 이쪽에? 어, 꺾는 아, 저기 보인다, 머리. 아, 아 빨리, 빨리 야, 여기야. 야, 고양이, 고양이. 죽은 거거 야, 고양이 죽은거 있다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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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보이세요? <laughs> 야, 야, 카메라만 볼 거야, 난. 저기, 저기. 야, 진짜! 잠깐만. 별로 안 무서운데? 인저 야, 저 갑자기 불떡 일어나면, 갑자기 덜떡 일어나면 존나 무섭겠다. 여기, 와, 불쌍해. 어, 불쌍해. 어. 아니, 죽은 거야. 아, 여기서 꽃게 방송 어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